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주 광고를 맡은 이진, 이영준순, 태성.
은비입니다.
네, 지난 한 주도 주의 날개 아래 거하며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세밀하신 인도와 보호를 받는 시간 되셨나요?
네, 저는 대학교 오티가 있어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고 다녀왔는데 기도하고 대학 현장에 나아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체험하고 왔어요.
네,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거 정말 중요하죠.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주... 듀나미스 대학국 진데이가 바로 다음 주인 삼월 이일 대학 예배 이후에 직후에 진행됩니다.
진데이가 뭔데요? 전 새내기라 잘 몰라요.
아, 제가 또 이제 헛내기 선배로서 설명해 드려야죠. 진데이로 삼행시 해볼 테니까 운 한번 띄워주세요.
진,
진짜 재밌어요. 제가 보장해 드릴게요.
대,
아, 데리고 오고 싶을 걸 새 친구랑 오해지를 그냥 막 데리고 싶. 네.
이.
이일 삼월 이일. 네. 네.
네. 우리 듀나미스 대학국의 개강 준비는 세상 사람들과는 달라야죠.
네, 진데이를 통해 말씀으로 힘을 얻어 영적으로 견고해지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러 대학 현장으로 출발할 준비를 하는 듀나미스 마르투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현재 듀나미스 대학국에 정말 많은 동아리들이 개설되어 신입 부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손흥민이 제일 좋아하는 카페가 뭔지 알아요?
어, 모르겠는데요.
공차.
아, 네.
네, 축구 동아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대학국에 축구 말고도 동아리 많던데 다른 동아리들은 뭐가 있죠?
아, 또 밴드 동아리, 유도 동아리, 영어 동아리, 보드게임 동아리, 헬스 동아리, 댄스 동아리, 패션 동아리 있는데요.
와, 다 말하기 숨찰 정도로 많은 동아리들이 있네요. 음, 그럼 저는 밴드 동아리 들어갈래요.
왜요? 그 밴드 동아리에 가는 이유, 특별한 이유 같은 게 있을까요?
어, 밴드 동아리 들어가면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뭐, 뭘, 뭘 찾아요? 밴드 동아리.
My husband?
네, 하나님이 예비하신 만남과 멋진 취미 생활까지 동아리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각 동아리장에게 문의 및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다음 세대 영성훈련 솔트 훈련이 다섯 가지 확신을 주제로 진행됩니다.
초등 오, 육 학년부터 중고등부 대학생 다음 세대들이 훈련 대상입니다.
아, 헤, 신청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바로 다음 주 <laughs> 삼월 이일까지가 신청 기간입니다.
삼월 십오일부터 십 주 동안 매주 토요일 두 시에 진행되는 솔츠 훈련과 강의해 주실 교역자분들을 두고 많은 기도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개혁신학연구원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신편입생 모집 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학부와 연구원 그리고 평신도 교육과정의 신편입생 추가 모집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추가 신청하실 분들은 문화센터 오 층 교역자실로 신청 및 서류 제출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광고입니다. 모두들 매일매일 올라오는 성경 읽기 컨텐츠를 통해 말씀의 검을 만들고 계신가요?
네, 이제 목요일이면 레위기도 마무리되고 민수기가 곧 시작되더라고요.
곧 개강할 학교 현장과 산업 현장에서도 늘 영적 싸움에 승리할 수 있도록 모두들 말씀의 검을 드시길 기도합니다. 나머지 광고들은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 오늘의 포럼 주제는 내가 감당해야 할 사명은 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Redeemer 되심과 우리의 사명이 확인되는 포럼 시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